모든 걸 잃어보니까 내 마음 알겠어요.
나 사랑한다면서요. 내가 어떤 사람이든 받아준다면서요.
박 회장이랑 상관없이 당신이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그때라도 솔직하게 털어놨어야지.
그럼 당신이 나 사랑해줬을까?
내가 아파봐서 알아. 그 고통 당신도 옆에서 지켜봐서 알잖아. 좋아지기 전에 멈췄어야지. 그래서 더 견딜 수가 없고 용서가 안 돼.
날 죽을 죄를 지었어. 용서해줄 때까지 내가 빌게. 제발. 선우 씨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야. 나도 선우 씨한테 필요한 사람 될게.
한채린 씨, 잠시나마 당신을 사랑했던 모든 순간을 후회해.
가지마, 선우 씨.
훌륭해. 아직은 어렵지? 하지만 이제 곧 알게 될 거야. 명품 알아보는 방법은 아니? 명품은 한 땀 한 땀 디테일이 살아있고 품위가 있어. 너한테 어울리는 스폰서를 해줄게.
네.
훌륭해. 아직은 어렵지? 하지만 이제 곧 알게 될 거야. 명품 알아보는 방법은 아니? 명품은 한 땀 한 땀 디테일이 살아있고 품위가 있어. 너한테 어울리는 스폰서를 해줄게.
네.
내 모든 걸 바쳐도 아깝지 않은 사람 선우 씨였어요. 나 선우 씨 때문에 울고 웃었는데 나 어떻게 살라고요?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요. 선우 씨, 내가 기다리면 돌아올래요?